장민호의 중요한 날이 마침내 찾아왔고, 이는 수백만 명의 팬들이 고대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결혼식은 단순히 개인적인 삶에서 중요한 행사일 뿐만 아니라 행복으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모든 사람을 가장 감동시킨 것은 장민호와 그의 아름다운 아내가 서로 깊이 사랑하며 가족과 친구들의 축복 속에서 뜨겁게 키스를 나누는 모습이었습니다. 결혼식은 장엄한 장소에서 열렸으며 모든 세부 사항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낭만적이고 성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두 사람은 하객들의 환호 속에서 예식장으로 걸어 들어왔고 그들의 얼굴은 행복으로 가득 차 빛나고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우아한 예복을 입고 숨길 수 없는 미소를 지었고 그의 아내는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여신처럼 아름다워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두 사람이 서약을 나눌 때였습니다. 장민호의 눈빛에는 진실하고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고 그의 아내도 사랑하는 사람의 진심 어린 말을 들으며 행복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의 모든 시련을 함께 이겨내고 평생 기쁨을 나누기로 약속했습니다. 그 후 모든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두 사람은 뜨거운 키스를 나누며 강렬하고 변치 않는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열정의 키스가 아니라 서로에게 바치는 영원한 사랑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객들은 환호하며 박수를 보냈고 그 순간의 기쁨으로 결혼식장은 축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결혼식의 분위기는 사진과 영상에 담긴 수많은 아름다운 순간들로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함께 기쁨을 나누며 건배를 올렸고 각자의 축복의 말은 장민호의 결혼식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와 그의 아내의 뜨거운 사랑은 단순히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그들을 하나로 묶고 인도한 사랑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날은 장민호의 행복한 날이며 모두가 그들의 뜨거운 키스가 사랑과 헌신이 가득한 새로운 출발의 상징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달콤한 모습은 아무도 잊을 수 없으며 아마도 팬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아있을 것입니다. 장민호와 그의 아내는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으며 서로의 이해와 사랑으로 가득 찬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결혼식의 낭만적인 순간들은 그들이 함께 만든 가장 아름다운 추억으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